저 개인적으로는 회원 증가에 많이 힘을 썼고 60, 70명의 회원을 증가시켰지만 여러분들 지회장님들이 아시다시피 탈퇴하는 인원이 되게 많아서 올해는 1000명 미만의 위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위기는 곧 우리가 희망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협회의 어떤 추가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지원할 수 있는 것들은 지원을 해서 앞으로 협회가 좀 더 회원에 증가하는 그런 협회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회원 역량 강화 민간 자격 아카데미 활성화였습니다. 이 부분은 반려식물 관리사 자격증을 활성화시켰고 앞으로는 화원경영 마이스터 유래 교육을 활성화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교육은 앞으로 지회 교육기관이나 아니면 25년도에 발전기금을 지회에 일부를 환원함으로 해서 협회와 지회가 같이 상생하는 그런 협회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홈페이지 온라인 커뮤니티 네트워크 활성화였습니다. 협회 직원이 그동안 있었던 두 분이 퇴사를 하고 새로운 조금 아까 인사드린 두 분이 입사를 했는데 굉장히 우리 사무처장을 도와서 일을 열심히 잘 하고 있습니다. 그중에 인스타, 블로그 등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지회장님들께서는 돌아가시면 회원들한테 블로그, 인스타를 많이 홍보해서 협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같이 공유했으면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홍보 현장에 적극 참여가 필요합니다. 맨 뒤쪽에는 사후 대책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섯 번째, 화훼산업진흥법입니다. 저는 신고제를 굉장히 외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화환 공장들이 난무해 있고 화환 공장들은 저희 협회 회원들이 잘 알 수 없는 비닐하우스 같은 데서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꽃집을 하면 신고제를 해서 그분들을 1년에 한 번, 두 번 우리 협회에서 교육을 시킴으로 인해서 우리 그 꽃 하는 사람들이 몇 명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화환을 하는 공장이 몇 개가 되어 있고 그 중에 조화를 재사용하는 것들이 그렇게 해야만 우리가 판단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적극 농림축산식품부에 신고제를 해달라고 지금 계속 건의를 하고 있습니다. 결과는 농림축산식품부 담당자가 컨설턴트를 이용해서 세부적으로 좀 내줬으면 좋겠다라고 의견이 와서 이 부분은 향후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신고제를 하면 협회는 여러분들이 우려하는 수발주가 아니고 회원의 회비만으로도 충분히 잘 이어나갈 수 있는 협회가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발주 시스템 점검입니다. 20만 원 이상 수주 3만 원 수수료를 없애고 회비처럼 부과를 했는데 이 부분은 우리 여러 지회장님들이나 임원분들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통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에 불만이 있는 사항들은 타단체 비교를 인천지회장님께서 자료를 제공하셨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그 수치로 보실 수 있을 거고요. 향후에는 저희 수발주 시스템이 좀 더 원활할 수 있도록 뉴런 시스템이나 아니면 좀 더 나은 시스템이 있으면 적극 영입을 해서 여러분들이 편리하게 수발주를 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정부 지원 사업에 대해서는 농림부 꽃생활화 반려식물 지원 사업, 농업박람회 코리아컵 백인전, 그 외에 여러 가지 여러분들 지회장님들이 너무 애를 많이 써주신 덕분에 무사히 24년도까지 잘 지냈습니다. 정부 지원 사업은 25년도에는 아시아 플로리스트 대구 엑스코 세계 12인전을 바탕으로 코리아컵 플라워 디자인 경기대회를 저희 화원협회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지회장님들, 임원들의 힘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협회와 회원 간의 소통은요, 직원 2명이 지금 교체되어 곧 저희가 다음 달에 하는 총회 때는 저희 화원을 소개하는, 그동안에 화원에서 어떤 일을 했는지를 잠깐 그 PPT를 만들어서 아마 영상으로 보여주도록 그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24년도에 협회는 노후된 집기가 너무 많습니다. 첫째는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LED 등을 갈았고요. 그리고 컴퓨터 2대를 지난주에 갈았습니다. 컴퓨터가 자꾸 스톱이 돼서 사실 제가 이렇게 오래 10년, 20년이 지나서 회장을 하다 보니까 협회 집기들이 계속 노후가 돼서 얼마 전에는 프린터를 해야 되는데 밖에 나가서 돈을 주고 프린터를 했어요. 그래서 프린터도 교체를 했고요. 이렇게 저희 협회는 힘들지만 어려운 가운데서도 늘 여러분들이 편리한 그런 협회의 지회장님들, 임원들이 열심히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밑받침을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믿고 많이 후원해 주셨으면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